시간 특별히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유달제일교회 어린이들을 위해서 그들의 앞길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넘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박수로 한번 우리 어린이들에게 한번 목사님이 질문하겠습니다. 소의 새끼를 뭐라고 부르죠? 크게 해보세요. 네? 크게 해보세요. 목사님 들리게. 송아지. 그럼 개의 새끼를 뭐라고 불러요? 개의 새끼를 강아지 그러죠? 돼지의 새끼는 뭐라고 부르냐? 돼아지. 예쁜 자기 손녀나 손자나 예쁜 자기 아들이나 딸에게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뭐라고 부르느냐? 아이고, 내 강아지, <laughs> 내 강아지. 아지라고 하는 말은 아주 어리다 그런 뜻이에요. 아주 어리다. 그래서 강아지는 아주 어리다. 어린아이는 아지입니다. 아지. 아주 어리다. 그래서 잘 보호를 해야 돼요. 잘 키워야 돼요. 우리 유달제일교회 내 강아지들, 어린아이들이 무럭무럭 쑥쑥 예수님이 어렸을 때처럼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그렇게 돼 있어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오늘 유달제일교회 어린이들도 지혜도 자라고 키도 자라면서, 다시 말하면 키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몸이 크는 걸 말해요. 몸이 크는 것. 지혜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정신이 커지는 걸 말하는데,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앞으로 유달제일교회를 위한 일꾼들이 되고, 목포를 위한 일꾼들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를 향한 일꾼들이 되고, 그리고 세계를 향해 가는 훌륭한 인물들로 잘 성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 헌신 예배로 드릴 수 있게 해주셨사오니 자라나는 어린 새싹들, 유달제일교회 교회학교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더 큰 사랑을 받아서 장차 교회를 위한 훌륭한 인물들, 지역사회를 위한 훌륭한 인물들, 더 나아가서 한반도와 세계를 향해 가는 귀한 인물들로 성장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는 어른들에게도 아이들을 격려하고 사랑하고 축복해서 함께 성장해가는 유달제일교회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축복의 길로 모든 성도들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